무슨 말이라도 해봐요.
네?
무슨 말이라도 해봐요.
살 좀 빼세요.
아, 일단은 저희 구독자분이신데 제 나무위키 사진 본 적 있어요? 프로필 사진 찍어주고 싶대요.
이상했어요?
구독자 찐팬이라는데 두 분 다.
누가 찐팬인 거예요? 저희까지 왜 찍어준다요?
아, 식구라 생각하는 거죠. 근데 중요한 것도 이게 남자친구분이 우리가 오는 걸 모른대. 짜잔 하고 나갔는데 과연 그분이 진짜 찐팬이라는 반응이 어떨지. 누구세요? 하면 어떡해요? 쫓겨날 수도 있어요.
지금 갱행구님 사촌 오빠고 사촌 오빠 친구들이 오는 줄 알고 계시고.
아, 제가 사촌 오빠다.
네, 이렇게 거짓말 해봐서.
아, 안녕하세요.
<laughs> 사촌 오빠.
아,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.
오늘 프로필 찍으시고 저랑 같이 거짓말을 해주신 분이죠. 짜증을 내고 있어요. 왜 사촌 오빠 친구들을 다 공짜로 해주냐.
신뢰가 되는 거 아니죠?
아니에요.
아니죠, 아니죠.
우선은 어떻게 찍으실지 얘기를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아서.
네. 네. 지금 갱행구님 시그니처가 오한마잖아요.
챙겨
네.
네.
오셨어요.
망치도 갖고 왔어요.
네. 그거랑 같이 해서 재미나게 촬영을 하면 좋을 것 같고, 수왕님은 프로필 사진처럼 이렇게 가운을 입고 촬영하는 걸로 하시고, 웹툰
네.
타블렛 가져오면 좋다 하셔가지고 예, 가져오긴 했거든요.
아, 태블릿.
제가 말씀드린 폭주족 그게 사실은 친구가 아니고 <laughs>
아, 맞아요. 이게 새로운 콘텐츠 캠핑하면서 오토바이 있으니까 옷을 샀는데 공사장 인부 같아가지고 <laughs> 이거 해야 되나
네.
의상 보고
일단,
그냥 한 장 찍으셔도 상관없어요.
너무 좋아요. 지금 인상 쓰신 게 너무 좋아요.
네.
나중에 그럼 촬영하시고선 사진 어떻게 하실 건지, 수령하러 오실 건지 아니면 택배로 액자로 나가죠?
다 뽑아주시게요? 그냥 액자로요?
네.
아, 저는 그냥 메일로 보내주신 줄 알았는데 그냥 몇 장 찍고 끝나는 줄 알았는데?
<laughs>
그쵸?
전 이게 프로필 사진이 뭔지를 몰라가지고.
모르니까.
원래 커플이신 거죠?
네.
네. 아, 카메라고 활짝 웃어볼게요. 카메라고 활짝.
아, 웃음 못 참겠어요.
한 발자국 앞으로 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반대쪽 발. 오른쪽 발을 앞으로, 왼쪽 발을 살짝 뒤로. 고장나셨는데.
여기 오른발이에요.
오른발. 오케이, 좋아요. 자, 왼손을 한 바퀴 살짝 이렇게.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좋아요. 한 번 더.
이거 하나 골라야 돼, 그 중에.
아, 지금 골라요?
네. 잠깐만, 잠깐만.
이거 맞아요?
괜찮은 것 같은데?
원래 이게 프사예요?
내 친구 아서 알아요? 그게 뭐예요?
봐도
아, 이거? 좀 웃고 있는 거 좋아요. 그거 괜찮아요, 이거.
이것도 괜찮다.
네.
몇 번이야?
17번.
17번. 내 거랑 색감 좀 많이 다르게 느껴진다.
아, 근데 이게 이 표정이 딱 이 색깔랑 너무 잘 맞아요.
네.
아, 근데 정면 보고 있는 알 것 같긴 한데, 저.
네.
네, 저는 그럼 35번.
35번?
네.
두부 같지 않아요? 오, 두부.
너무 킹 받아요. 이거 좋다.
이거 어때요? 전 이거 좋은데.
좋은데?
이거는 좀 이거
이거.
이것도 괜찮다.
괜찮아요.
이거 괜찮아요?
야, 이거 좋은데요?
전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.
이게 액자로 나온 거예요? 너무 좋다, 이거.
여기 위에 이제 여기 테이블.
이것도 있다. 와, 거의 위에를 저희로 다 도배해 놓으셨는데, 이거. 마약 상인 같이 나오네.
저는 진짜 개인 거.
증명사진.
오, 304랩 스튜디오입니다.
이건 요거 세 분 select 해주신 거.
우와, 우와, 왜 이렇게 많아요?
와, 뭐야?
요거 두 분 select하신 거.
오, 아니 다 select한 걸 다 액자로.
네. 하고 요거는 이제 제가 select한 사진.
와, 와.
그리고 요거는 웹툰 아저씨님 거.
너무 예쁘다.
호황님 개인.
좋습니다. 와, 우리 작업실에 너무 안 어울리는 퀄리티인데 이거?
액자 작업실 거신다고 하셔서 제가 어떻게 걸면 좋을지 배치도 한번.
와, 배치도까지.
와.
아니요, 이거 국내에서 잘 안 아니, 가격 되는지 모르겠어요.
어,
너무 잘 되셔가지고.
진짜.
그럼요.
뭐, 뭘 해드리고 싶은 거 있지?
<laughs>
뭐 해드리고 생각해야 돼.
착한 척 하지 마세요. <laughs>
아, 너무 생각 안 했잖아, 솔직히.
그거 맞긴 한데.
그냥 저희는 근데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저희 팬심으로 저희는 진짜
안 하고서 네.
이런 걸 다 봤대요.
찍었던 거라
이런 걸 바란 거 아니야?
하시고 싶은 얘기 없으신가요?
네, 하시고 싶은 얘기.
많이 찾아와 주세요.
많이 구독해 주시죠.
<laughs> 진짜 잘 났다. 이거 다시 넣는 거예요?
했어요.
<laughs>
이게 포항도 그렇잖아요, 솔직히. 이런 경험 안 해봤잖아요. 해볼 일도 없잖아, 우리가. 구독자분이라고 해서 되게 옛날부터 그냥 거의 초기 구독자분이시더라고요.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. 그리고 또 여기에 또 제가 이 영상을 만든다고 했어요. 솔직히 말하면 영상 만들고 홍보해드리겠습니다. 그냥. 근데 이벤트도 해주신대요. 내년 24년 3월 31일까지 증명사진 이벤트, 그리고 5팀을 선정해서 이런 패키지 있잖아요. 45만원 정도 된대요. 45만원 상당의 이 가족사진 혹은 뭐 반려동물 사진 되게 많이, 자세한 거는 제가 또 남겨놓고 인천 주안에 사시는 분들은 한 번쯤 그 인스타 남겨둘게요. 그 인스타 들어가면 작품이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고 나이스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.